안녕하세요. 즐겜하는 코드입니다. 올릴거리 다크랜서입니다. 상당히 오래 기다렸을까나? <laughs> 그랬습니다. 다크랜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다크랜서의 직업 소개를 하자면은 이 마창사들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유일하게 평타가 원거리가 됐죠. 투창이라는 무기를 들고 정말 창을 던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마도 이 아이가 이 마창이 폭주해서 막 이렇게 검은 기운을 한다? 그리고 가장 아마 시록 기운이라든가 그런 게 붙여 모르겠다. <laughs> 어쨌든 이 마창, 이 아이는 마창이라는 느낌이 딱 드는 느낌? 마창이 폭주한다 같은 느낌이죠. 마창을 제어하는 느낌이 아니고, 그래서 막 이렇게 어둠어둠한 기운이 들어서 새로운 느낌으로는 중2병이다. <laughs> 난 저 중2병이 너무 좋아. 자, 그리고 스탯과 무기 설명. 스탯은 지능을 올리면 되고, 무기는 투창입니다. 투창이는 따로 새로운 그게 있죠. 투창 끼면 이렇게 투창 끼고, 투창에 관련된 스킬이겠죠. 이게 <laughs> 투창에 관련된 스킬이기 때문에 투창 소리 있기 때문에 이렇게 투창을 합니다. 강화를 하시면 됩니다. 강화. 자, 그러면 스킬 볼까요? 빠르게 봅시다. 이게 자꾸 올라오네. 다시 보자면 오케이. 자, 넘어가고 넘어가고 빠르게 넘어갑시다. 다크 앰비션. 다크 앰비션은 이렇게 뭔가 연기가 된 이렇게 밑에 남는 거는 아마 2차 각성 효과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면 이렇게 연기가 묻힌다. 이 연기가 뭐냐? 이걸 먼저 봅시다. 잠식. 이 잠식이 뭐냐면은 잠식 계열이 있고 흑뢰 계열이 있습니다. 이게 어둠의 기운, 자, 흑뢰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귀찮잖아요. 그래, 이게 잠식 스킬이라고 합시다. <laughs> 이게 잠식 계열이라고 하니까 잠식 계열, 흑뢰 계열. 때문에 이걸로 봅시다. 어둠의 기운이 잠식이고, 이 어둠의 기운 딱 붙어 있을 때 잠식 계열 스킬을 쓰면은 이렇게 추가 공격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 흑뢰 계열 해도 하고 잠식 계열 해도 이렇게 추가 공격 들어가긴 하는데 사라지죠. 이 무엇이냐, 잠식 그 흑뢰 계열 같은 경우는 공격하고 흑뢰 계열하면, 예. 이 흑뢰 계열은 잠식 계열은 어쨌든 계속 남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흑뢰 공격을 때려도. 근데 흑뢰 계열로 먼저 때리고 잠식을 하면은 사라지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거의 주된 느낌은 잠식을 시키고 흑뢰로 조진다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강박이 필요합니다. 연기가 묻었나 안 묻었나, 연기가 묻은 아이한테 이런 흑뢰 계열 스킬을 마구 쓰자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잠식 흑뢰, 잠식 흑뢰 이래 되고 잠식 흑뢰 흑뢰 잠식 막 이런 식으로 어쨌든 잠식을 먼저 때리고 때리려고 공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만약 컨트롤 다른 부분이 다른데? 같은 느낌이 들면은 그러시면 됩니다. 저는 정답이 아니에요. 전 이런 느낌이라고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마 다를 수도 있는데 뭐 다르면 어쩔 수 없지 뭐. 나는 나 몰라. <laughs> 어쨌든 이거는 공략이 아니고 리뷰이기 때문에 더블 스로우는 원래 이렇게 가면 돼. backstep 하면서 쓸 수 있다는 걸 처음에 보여줬네. 이렇게 흥례죠. 그 다음 제공 투창실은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격이 바뀌죠. 그리고 암흑 나선창이 흑뢰결. 그러면은 뭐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지만 더블 스로우 같은 흑뢰 계열은 잠식 부가 효과가 이렇게 붙어있죠. 더 넓은 피해를 준다. 작은 폭발이 일어나 추가 피해를 준다. 막 이런 식으로. 투창 mastery. 아줌의 투창 mastery는 공격력 올라오고 적중률 올라가고. Despair 이게 꽤 그거 무엇이냐, 기본기 중에서는 꽤 쓸만한, 상당히 넓고, 그리고 공격도 괜찮고 넓은 범위로 잠식도 시키고 하게 좋죠. Piercing Drive는 홀딩을 합니다. 이 아이 말고 이걸로 해야 되겠지. 원래 이걸로 하는데 왜 저걸로 하고 있었지? 홀딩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 흑뢰 이게 뭐가 있냐 설명이. 잠식하면은 잠식 전진적. 이게 만약에 두 마리가, 아유, 두 마리가 흑뢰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뭔가 유도리 있게 써준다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그 다음 다크니스 공격력, 마법 크리티컬 공격력, 그리고 크리티컬 확률 올라가는 버프입니다. 예. 마창 폭주 공격력 올라가요. 뭐 예. <laughs> 다크 Burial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보시면 잠식과 흑뢰를 동시에, 근데 지금은 일단 진각성 영향으로 한 번에 이렇게 뭔가 추가적인 모션을 취하지 않고 바로 공격시켜줍니다. 그 다음 절명창은 이것도 진각성의 영향으로 원래 좀 긴데 <laughs> 좀 긴 느낌이지만 그래도 빠르게 공격할 수 있다. Backstep 하면서도 쓸 수 있다. Backstep 하면서 쓰면은 뭔가 더 스무스하게 더 공격하는 느낌이죠. 예. 그리고 Spiral Rush. Spiral Rush는 원래 좋은 스킬이긴 한데 제 막 개인적인 마음에 안 들어서. 뭐야. 역시 잠식을 걸고 하면은 뭔가 더 추가된 느낌이 줄라나? 흑뢰 증폭이 일어난 마창은 주변 몬스터를 끌어들여 폭발할 때 더 넓은 피해를 준다. 디퓨저는 이것도 홀딩이긴 합니다. 맞춘 적을. 근데 어라 같은 느낌이죠. 왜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퍼져 있어도 주변이 다 흑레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뭔가 퍼져서 홀딩을 하죠. 더 넓은 범위까지. 이런 식으로 홀딩도 할 수 있다 같은 느낌입니다. 홀딩 스킬이니까 하나. 다크스탄 제 개인적인 거라서 이런 식으로 두두두두두두. 이거 원래 탈리스만 쓰고 있었는데 <laughs> 이 다 스킬 다 조정해야 되는데 일단 조정은 따로 안 할게요. 제 개인적인 취향을 넣은 상태로 이번 시즌 마치면은 다음 시즌엔 115 찍고 제가 웬만하면은 뭔가 해도 느낌으로다가 하긴 할 겁니다. 못 살 수도 있지만 요즘 던파기가 빡세갖고 넘어갈게요. 어쨌든 이렇게 하늘로 창을 던져서 창이 두두두두두두 떨어진다. 다음 흑광 폭살 이런 식으로 빨 그래요. 자, 다음 1차가 어둠의 지배자. 기본 공격이 스크물러하고 잠식 지속시간 증가. 이거 어둠에 붙어있는 잠식이 좀 지속시간이 증가된다. 상당히 좋죠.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다. 고 1차 각성기. 예, 잠식 흑뢰가 동시에 오케이. 어디냐? 다음 다크 지배자. 다크 지배자는 뭔가 잠식의 창을 훅 던져서 데미지를 주는 느낌인데, 너무 수수하다. 이게 왜 수수하냐? 일단 맞은 적은 맞추면은 이렇게 퍼집니다. 예. <laughs> 이야, 나 70 스킬은 Violent Pierce 찍고 연속으로 창을 던지다가 마지막에 빵. 근데 이거 그게 있어야 될 텐데. 아니면 이거 쓰레기인데.
일단 바뀌긴 하는구나. 있긴 하구나. 저거 안 하면 너무 쓰레기라서. <laughs> 솔직히 이 아이는 모션이 편하거든요. 던지는 모션이 많다 보니까 스킬을 빨리빨리 쓰기가 좋아요. 그런 식으로 던져놓는 스킬이라거나 깔아두는 스킬이라던가 단타 스킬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많은데, 유지, 저는 channeling이 있으면 조금 불편하긴 하죠. 이것도 솔직히 불편해. 이 스킬도. 그래도 빨라져가지고 기본기로 쓸만한 느낌인 거지. 아니면 살짝 아쉬운 스킬이에요. 이런. <laughs> 그래요. 이제 바이오다시피 2차 각성 심연에 들여다둠. 이게 일단 공격력 오르는 건 오르는 건데, 이 잠식 계열의 뭔가 스킬들, 근데 이것만 설명하면 되겠다. 다크 앰비션 같은 밑에 남는 스킬. 밑에 암흑이 남아가지고 여기에 닿으면은 잠식이 걸린다. 예. 그러니까 이 1짜리 다크 앰비션도 어느 정도 쓸모를 만들 수 있다. <laughs> 이게 아마 다크 베리얼도 저렇게 남을 겁니다. 이것도 꽤 자주 쓰긴 하거든요. 저는. 상당히 좋다. 그래요. 75. 폴링 데스는 위에다가 뭔가 팡. 그리고 잠식에 걸린 아이한테 이렇게 연속 공격을 줍니다. 이게 만약 썼다. 근데 잠식이 안 걸렸다. 이 녀석 잠식 걸려라 하면은 꽤 넓은 범위까지 이게 커버가 됩니다. 꽤 넓은 범위지 너무 긴 범위는 안 통하겠죠. 그래도 너무 넓은 범위는 안 통하기 때문에 잠깐 유도리를 펼쳐서 와, 근데 여기까지 오긴 하네? 상당히 넓긴 하네. <laughs> 그래요. 자, 다음에는 다크 임펄스는 펼치고 짜라라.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그 다음은 멸광천투 2차 각성이죠.
진정한 어둠을 보여주지.
딱 터트릴 땐 약한 공격으로 홀딩을 할 겁니다. 아마 홀딩하지.
어둠이 사무친
경직이네. <laughs> 경직을 주고 한번 꽝. 어둠의 기운이 잠식해가지고 공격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진각성.
엄습하는 어둠. 이게 절명창과 다크베리어 이 두 개의 스킬을 강화를 해준다. 원래 쓸데없는 이 돌리는 이 옥에 사라지고 한 방에 꽝 터트리는 스킬로. 그리고 이건 던지는 모션만 있는 게 아니라 뒤에서 같이 두두두두 해가지고 좀 더 많이 때려주는, 투창 횟수가 많아지냐? 예, 총 투창 횟수가 많아지냐? 예, 그렇게 합니다. <laughs> 예, 그래요. 그 다음엔 Abyssal Invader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창을 던져서 저리로 지지는 느낌? 창을 돌려서. 근데 이게 뭐냐? 이게 상당히 넓은 범위까지 커버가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이런 식으로 세 마리만 할게요. 주변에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주변에 다 잠식이 걸려있다. 이때 이걸 쓰면은 뒤에 있는 잠식이 걸린 적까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 이 아이는 이렇게 창의 범위 안에 모이면 다 잡을 수 있어요. 그래도 역시 잠식이니까. 예, 잠식을 걸어야 되니까. 잠식을 걸어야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좀 강박을 가지면서 이렇게 공격을 합시다. 그래요. 그 다음 진각사 멸극 편금절. 아, 나 이름.
마음껏 춤춰라.
이 웃음소리. 그리고 뭔가 이 공간을 부수면서 마창이 두두두두두두 공격하는 이런 느낌.
마음껏 춤춰라.
그리고 저 중이병스러운 옷. <laughs> 등이 파였어.
마음껏 춤춰라.
<laughs> 저 중이병스러운 옷 아주 좋아. <laughs> 자, 이렇게 스킬을 받고, 그리고 <laughs> 개화 봅시다. 이 퓨전 같은 경우에는 잠식 흥해로 동시가 되네. 근데 홀딩이 삭제가 돼. 오, 이거는 범위로 홀딩을 하네. 그냥 굳이 뭔가 잠식을 걸지 않아도 근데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굳이. 그 다음은 Spiral Vortex가 크기 증가, 끌어들이는 범위 증가, 힘 증가. Cruel Rush는 오, 한 방에 꽝. 오, 이러면 나 정말 좋아. 이런 스킬이 좋아. 그리고 후질레를 캔슬해서 Spiral Rush. 아, Violet Pierce를 쓸 때 후질레 캔슬해서 이 스킬을 쓸 수 있다 라는 거구나. 5개 할 수 있죠. 예, 해볼래. 다크스타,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킬이거든요. 이 스킬이. 이게 원래 탈리스만이었고, 오! <laughs> 바로 눌러. 그리고 멸강폭살은 극은 한 번 더 모아서 꽝 때리는 느낌? 오! 마음에 들어. <laughs> 아니 잠깐만. 아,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밑에 네 개 남았다. 자, 다크 디비전. 이건 추격이었죠. 이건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했어. 왜? 이게 뭐야? 다크 디비전, 다크 베리어 스킬 작동 시 자동 시전? 3stack 스킬로 공격력이 감소하긴 하지만 지속적으로 계속 뭔가 와! <laughs> 아니 자, 그러면은 일단 더 보자. 아, 이거는 참고로 이걸 쓰지 않으면은 너무 그래. 홀리네스 이게 탈리스만이었죠. 맵 전체. 이거는 게이트 오브 나바돈. 우와! 재밌어 보이는 게 많은데 이게 기본이었고, 이거는 2stack형으로 일단 공격력이 낮아지지만 많이 자주 쓸 수 있다. 우와, 잠깐만, 이 재밌는 스킬이 많은데? 야, 너 가라. 즐거웠다. <laughs> 잠깐 즐거웠다. 그래요. 이거 마음에 들어. 아, 근데 이 범위 안에 공격이 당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재밌겠다. 이거를 자주 쓸 수 있게끔 스킬 적용하면은, 이거는 기본 자동으로 써지는 스킬이 됐기 때문에 굳이 안 놔둬도 돼. 자주 쓰는 스킬이 이랬기 때문에. <laughs> 재밌다. 이거는 좋다, 좋다. <laughs> 좋다, 좋다. 그래요. 왜 스킬 강화는 세 개의 스킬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세 개의 스킬을 공격력만 증가할지, 공격력 증가하면 조금 증가하면서 스킬 쿨 타임까지 감소시킬지, 예, 보시면 돼요. 이걸 누르면은 내가 올려놓은 스킬 개화를 볼 수 있다. 그럼 이런 거 같은 경우 스킬 쿨 타임 줄면은 짧아지냐? 짧아지냐 이게?
이 스택까지 짧아지는지 모르겠다. 스택까지 짧아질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뭔가 세팅을 할 수 있다. 일단은 그때그때 스킬이 달라질 수도 있는데 지금은 해두죠. 나중에 또 볼 수 있으니까. 그래요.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당히 이 아이를 좋아했는데 지금 이렇게 바뀐 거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쨌든 쓰는 스킬이 뭐였지? <laughs> 요거 스택이 됐고, 이거는 원래 쓰던 대로. 그리고 이 다크 앰비셔 이 기본이 되어버렸고, 이거 앞으로 와, 그렇지, 이거. 근데 이건 그렇지. 이게 좋아. 저는 이런 게 좋아요. 상당히 재밌네요. 자, 일단 이런 느낌인데 이 아이 이제 스킬을 어떻게 쓸까는 제가 지금 익숙하지가 않아 갖고 어떻게 쓸까요? 일단 이 아이는 기본적인 스킬 모션이 비슷비슷해요. 던지는 스킬. 근데 한 번씩 이렇게 퇴소하는 모션이라든가 이렇게 깔아주는 모션이라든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스킬이 어쨌든, 아, 이거 channeling이네. <laughs> 던지는 모션이죠. 이렇게 던지는 모션이기 때문에 뭔가 이게 답답하다는 느낌은 없어요. 그냥 평타 쓰면서, 중간중간 평타 쓰면서 이 잠식을 유지한 느낌으로다가 공격을 해주면 된다. 상당히 좋죠. 그러고 보니까 이게 잠식이 오래 남아있는 그게 됐구나. 잠식 경력 유지가 있구나. 그럼 상당히 재밌다. <laughs> 네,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볼 가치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제대로 연구하면서 해야 돼가지고, 어쨌든 던파가 어느 정도의 연구가 필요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아마 <laughs> 이거 시즌으로 말하자면은 이 전전 시즌, 그러니까 성계가 나오기도 전에 이미 찍어둔 시즌이기 때문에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아마 자기가 써보고 이게 맞을 것 같다라는 스킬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개인 취향이죠. 아마 나중에 스킬 개화했을 때 이 바이올런트 스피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 아무리 회수하는 이걸로 바꿨대도 어쨌든 조금 그게 있잖아요.
이걸 버리고 기본기 쪽에 좀 더 뭔가 투자할 수도 있고, 제가 안 찍은 요 Spiral Rush도 은근히 괜찮은 스킬이기 때문에 이걸 찍을 수도 있고, 지금 당장 그렇게 해도 돼요. 제가 이런 식으로 바꿔도 됩니다. 네, 되돌릴게요. <laughs> 지금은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이제 따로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도 확신할 수가 없는 스킬 트리이기 때문에 만약 보여달라는 요청이 있으면은 던파 들어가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들어가서 찍어서 뭔가 올려드려야 되나? <laughs> 일단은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스킬 트리는. 나중에 뭐 간단히 한데 요청사항이 있으면 그때 하는 걸로 하고, 자, 일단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플레이난 치킨!
구독 눌러주세요.